안녕하세요, 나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겟클렌징 윗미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클렌징을 한번 찍어볼까 하다가 댓글을 보니까 클렌징워터 쓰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바로 그 클렌징 워터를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워터의 일단은 가장 큰 특징은 완전 걍 물로 되어 있는데 다른 클렌징 제품들 중에서 자극이 가장 적고요. 근데 그만큼 세정력도 가장 약하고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클렌징 워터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풀로 쭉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보여드리기에 앞서 저는 이거 쓰는 거 너무 비추합니다. 클렌징워터 대부분 화장솜으로 닦아내실 거예요. 근데 이 화장솜도 굉장히 자세히 보면은 미세한 마찰들이 피부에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화장솜을 쓰지 않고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걸 안 쓰느냐? 바로 이거! 다이소에 가면은 이거 2,000원 주고 산 거거든요. 저도 이렇게 물처럼 생긴 거 거품으로 나오도록 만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면은 물인데 이렇게 거품처럼 나와요. 그래서 여튼 다이소에서 이 2,000원짜리 공병을 사가지고 저는 클렌징 워터를 쓰고 있고, 보통 클렌징 워터는 진짜 화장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먼지나 피지 조금 묻어있는 모닝 루틴 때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 사용할 클렌징 워터는 바이오더마 거 센시비오 H2O AR 요거를 지금 여기 통에 넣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걸로 쓰는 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의 겟클렌징 윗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게 너무 익숙할 거야. 자, 우리 세안하기 전에 아시죠? 머리 고정, 머리도 묶고, 자, 이렇게 배바지까지 해줬으면은 완성. 자, 일단은 세안하기 전에 손 씻고 세안하기. 자, 클렌징 워터는 클렌징 밀크랑 좀 비슷해요. 얼굴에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묻혀져 있잖아요. 이 위로 바로 클렌징 워터를 이렇게 거품을 짜주는데 요거는 바로 물로 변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클렌징 워터를 짜주시고, 우리 rubbing할 때 아시죠? 밑에 턱, 인중, 콧볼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짜고 이렇게 15초 정도만 rubbing을 합니다. 자, 이렇게 rubbing을 다 한 다음에 아시죠? 우리 세안할 때는 미온수로 15번 이상 헹궈줍니다. 헹궈볼게요. 자, 세안을 하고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닦아주면은 진짜 쉽죠? 끝!
나니.
아마 클렌징 워터를 제가 쓴다고 했을 때 오늘 막 화장솜 꺼내가지고 화장솜에 어떻게 해라 저떻게 해라 요거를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클렌징 워터를 생각보다 굉장히 심플하게 사용합니다. 일단은 클렌징 워터가 세정력이 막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저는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아침에 가볍게 사용하시기에는 좋아요. 화장을 안 했을 때 건조함 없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클렌저를 찾으신다면 클렌징워터 쓰셔도 되는데, 저는 화장솜 사용하지 않고 거품으로 바꿔주는 거품 용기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끝! 안녕!